안녕하세요. 장영환입니다. 11월 1일 매매 복귀 겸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1년에 한두 번, 많으면 세 번 정도 인사이트라 그래갖고 필이 오는 종목이 있는데, 그런 종목 중에 하나가 이제 대양금속이라서 왜 대양금속을 골랐는지 이유를 천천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이거는 제가 차트를 보고 하면 이런데 타점을 잡고 매수 시점을 잡고 이러겠지만 일단은 10,000원 이상에 해당되는 종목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어요. 코스닥에 상장이 돼 있는 게 아니라. 근데 이 종목이 특이한 게 있어요. 법정 관리를 해서 탈피를 한 회사예요. 그러니까 회사가 일단 기본적으로 깨끗해졌다는 거지. 그리고 이제 매각 진행을 해서 한 달 전쯤에 우선협상 대상자가 될 사람, 입찰에 참여할 사람 이래갖고 공시를 낸 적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뒤져보시면 알 거예요. 근데 이 주식을 채권단들이 다 들고 있는데 주채권은행이 SC제일은행이에요. 스탠차. 걔네가 23%, 나머지 뭐 농협, 국민은행, 우리은행 해서 채권단들이 들고 있는 보통주가 1025만 주예요. 공시에 여러분들이 확인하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회사의 총발행 주식수가 몇 주인지 아세요?
모릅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HTS 켜보면 발행 주식수가 나와 있어요. 그게 뭐냐? 1250만 주가 약 1230만 주 정도가 총발행 주식수예요. 그 중에 아까 몇 주라고?
1250.
1025만 주 정도가 매각이 예정돼 있는 주식이니까 그 주식은 어때요? 시장에 풀려 있겠어요? 안 풀려 있겠어요?
안 풀리지.
안 풀려 있죠. 그러면 시중에 돌아다니는 주식은 200만 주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근데 어제 공시가 날 걸로 알고 있었는데 오늘로 이제 돼서 이 엑시티 컨소시엄이라는 곳에서 이 회사를 인수를 했어요. 우선협상 그러니까 인수 계약자가 된 거죠. 낙찰이 된 거야. 소위 낙찰이 되면 이제 계약금을 집어넣어요. 총 금액이 뭐 한 1,000억 가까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공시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근데 낙찰이 한 군데 됐다는 건 이제 계약을 진행을 하고 나머지 잔금을 한 달 내지 두 달 이내에 그 주채권단하고 계약을 해서 잔금을 90%를 넣으면, 보통 계약금은 10%잖아요. 90%를 넣으면 어떻게 되느냐? 주식이 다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식 100%가 다 넘어오는 거예요. 그때쯤 되면 물량이 많아지겠죠. 근데 이 주식을 다 갖고 오는 사람이 이걸 다 팔겠어요, 안 팔겠어요?
갖고 왔어요?
네. 이 회사를 운영하려고 지금 하는 거잖아.
네.
안 팔겠죠, 대주주는. 대주주 이외에 같이 재무적 투자자로 들어가는 사람들은 팔 수도 있겠지. 그죠? 자, 이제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그 잔금 납입일이 언젠지 공시가 나는 걸 확인을 해야 되는데 그 기간이 최소 한 달 이상일 거예요. 그러면 시중에 지금 돌아가는 물량이 얼마예요? 200만 주도 안 된다 그래요. 200만 주쯤 될 거예요, 아마. 그죠? 200만 주 갖고 지금 오늘 거래량이 공시가 나왔는데 55만 주는 평소보다 많이 터진 거지. 손바뀜이 조금 일어났다고 보면 돼요. 여태까지 이제 갖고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가격 올라와서 어떻게 해요? 털어먹었겠죠. 그죠? 또 새로 진입할 사람들은 사고. 그럼 기본적으로 대양금속이라는 게 어떤 회사인지 여러분들이 재무제표를 보면 훤히 알 수 있어요. 일단 회사 깔끔해지고, 그죠? 뭐 우발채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혀 그게 없어요. 만약에 그게 생겼다. 회사를 M&A 할 때 제일 위험한 게 우발채무거든. 소형사를 M&A 할 때. 어? 들어갔는데 뭐 횡령배임이 있었다. 뭐 이러면 팔고 나간 애는 내한테 저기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전 저기가 누구예요? 채권단이란 말이지. 그러니까 그런 위험이 하나도 없이 깔끔한 회사예요. 그리고 매출이 작년이 1650억이야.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꼬박꼬박 나는 회사예요. 그리고 네이버의 종목 토론방 들어가면 EXT의 컨소시엄이 뭐냐? 장원테크, 그 다음에 삼본정밀전자, 뭐 필룩스, 이렇게 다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회사인데 장사를 잘하는 우량 회사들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합리적인 추론은 뭐냐? 얘네들이 뭔가 큰 일을 할 거다. 이 대양금속이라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매출도 크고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도 나는 회사를 사서, 여러분 같으면은 어떤 회사를 살 때 돈 1,000억이나 주고 사는데 어떻겠어요? 원대한 꿈이 있겠죠. 그죠? 그게 뭔지는 나도 몰라. 알 필요도 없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새로운 집을 사거나 새로운 땅을 사거나 그러면 원대한 꿈이 있을 거 아니야. 그게 10분의 1이라도 여기 투영이 된다면 나는 downside risk보다는 항상 얘기하는 게 뭐예요? Downside risk보다는 뭐가 있다? Upside potential이 훨씬 더 크다 이거야. 그래서 이거는 내가 평상시에 하는 1%, 2% 스탑 놓고 하는 게 아니야. 응? 최대 50%, 3, 40% 갖고 그 인사이트에 배팅을 하는 거라 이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것처럼 여기 차트상에 이게 딱 맞아 떨어지는 때 이런 공시가 났으면 나 여기서 사라. 스탑도 10,000원 미치면 털어라. 이렇게 할 텐데 지금 벌써 많이 올라버려. 그래서 고민이 되는 시점이긴 해.
하지만 앞으로 잔금이 가기 전까지 걔네들이 어떤 계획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1,000억짜리에 10% 계약금 넣으면 100억이에요. 그거 안 내면 어떻게 되겠어? 잔금 못 치르면
없던 일 되는 거죠.
100억이 몰수되는 거야, 계약서상에. 그럼 현찰 100억이 작아요? 그러니까 기를 쓰고 나는 잔금을 치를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다 회사들이, 컨소시엄에 참여한 회사들이 탄탄한 회사야. 그리고 대양금속도 탄탄한 회사야. 그러면 그 탄력 받아서 얘네들이 다른 사업을 붙이든 뭘 붙이든 원대한 꿈이 있으니까 뭔가를 하겠죠. 근데 시중에 돌아다니는 주식은 별로 없어. 어? 그래서 내가 타점까지 잡아주면 좋겠지만 매수 시점은 내가 항상 잡아주잖아요. 근데 이거는 매수 시점 잡기가 힘들어. 오늘 여기 딱 지지선 왔을 때 샀으면 딱 좋았어. 그나마. 응? 60분짜리 차트에서 시그널도 안 나와. 그래서 타점 잡기는 힘들지만 앞으로 잔금 치를 때까지 이제 새로운 주인을 맞이하기 위해서 새로운 주인이 굉장히 많은 꿈을 갖고 시장에 이걸 흘릴 수도 있고 안 흘릴 수도 있고 한데 내가 보기에는 흘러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어중간하지만 소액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투자를 하면 처음부터 이런 기회가 1년에 한두 번, 저한테 뭐 두세 번 이런 게 오면 제 제자들하고 이걸 공유를 하는데 오늘 처음으로 이제 유튜브에 이거를 푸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계획이나 뭐 공시 이제 잔금 치르는 날짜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 여러분들한테도 저하고 같이 이런 인사이트가 생길 때마다 투자하시는 제자분들도 있고 이러니까 그런 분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해 주시기 바라고, 이 인사이트에 같이 공감하는 사람은 타점을 잡아서 매매를 하시는데, 자기가 알아서 매도 시점을 판단해야 돼. 나도 매도 시점을 몰라. 그리고 이게 실제로 바람이 불어서 얼마까지 갈지 몰라. 하지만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가 있어요? Downside risk는 극히 많이 제한이 돼 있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감안을 해서 추이를 지켜본다든지, 처음이신 분은 추이를 지켜본다든지, 응? 이 종목에 절대 어떻게 목숨 걸면 안 돼요. 여유 있는 돈으로 조금 집어넣어 놓고 한번 추이도 지켜보고 이익 나면 일부씩 이익 실현하면서 향유를 하는 거야.
그리고 이제 여기서 배우신 분들은 따로 다른 대형 우량주 가지고 또 이렇게 매매 하시면서 티끌을 모으면서 어떻게 해요? 태산을 만들 이런 기회가 생길, 또는 그냥 대형 우량주에도 우리는 뭐 1%, 2%, 3% 이렇게 먹다가 5%, 20%도 먹고 이러니까 이게 그 일환이 될 수도 있겠지. 근데 차트상으로 보기에는 명확히 타이밍이 그렇게 보이지 않고 요런 지점들이 이제 지지선이 될 것 같으니까 혹시라도 이렇게 빠지면 어때요? 이런 데서 잡을 생각하면 되겠지. 그죠? 예. 그러니까 저한테 물어보지 마시고 가끔 유튜브에서 뭐 우리가 매매하는 종목 샀는데 이거 빠졌어요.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런 댓글 달지 마시고 <laughs> 모든 책임은 누구한테 있어요?
나.
본인한테
본인한테 있어요. 남 탓하지 말고 본인이 동감하면 뭐 댓글로 물어본다든지, 또 제자분들은 제 성격 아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어떤 종목을 콕 집어서 얘기하는 성격이 아니기 때문에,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따로 연락하시면 제가 상세하게 의논을 하고 뭐 전략이나 이런 것도 같이 짤 테니까 버피투자 독서클럽이나 제 제자분들 또는 카페 회원분들께서는 보시고 개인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담을 해드리도록 할 텐데, 항상 얘기하는 게 뭐예요? 연재 씨한테도 무리해서 하지 마라. 이 한 방에 인생 바뀌는 거 아니에요. 알았죠? 아무도 믿지 말고 본인만 믿고 해라. 그게 제 적이니까. 자, 그러면 대양금속에 대한 얘기는 이걸로 끝내고, 그 다음에 오늘 매매 복귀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뭐 하셨어요? 정웅 씨?
S1이요.
S1?
네, 털렸어요.
괜찮아요. 우리는 10번 중에 7번 털려도 계좌는 안 까지니까.
어제 93,400원에 60% 남아 있었는데요.
9만
93,400원에 들어갔던 거
4천? 아, 93,400원?
93,400원에 들어갔던 게,
아깝다. 진짜 잘 들어가는데 이익 실현하고 나머지는 여기 털렸네.
네, 아침에 거기서 털렸습니다. 그리고 다시 못 들어갔어요.
아깝다.
그 위에 거 못 봤어요?
응?
뭐 했어요?
응.
<laughs> 위에 올라온 거 뭐 했어요?
또 대양금속 보고 있었겠지. <laughs> 아침에 대양금속 위로 쫙 올라갔다가 이제 빠지기 시작했는데, 또
LG U 플러스.
LG U 플러스. 이건 이중바닥도 오고 75이평선에 올라가면 패턴 3이었는데, 예.
네. 이게 9시 34분에 13,400원에 들어가서요.
어떻게 했어요?
스탑을 250원에 놨는데요. 14시 17분에, 예, 14시 17분에 털렸고요.
좀 컸네. 예.
그 다음에는 다시 안 들어갔습니다.
250원이면 오랜만에 1% 넘게 났네.
예, 1% 조금 넘게 났어요.
이거는 내일도 한 번 더 봐요.
네.
예. 또
그다음에 태영건설이요.
태영건설.
네,
야, 이거하고 NC하고 어때요?
비슷해요.
예? 여기서 패턴 1 나오면 어제 좀 빠졌지만 계속 보자 그랬잖아.
네, 네,
오늘 빵 뛰어버렸지? 어? 이거랑 거의 똑같아 지금 태영건설이. 일봉 패턴 1 나오죠.
네.
그죠? 60분 봉도 결국에는 아침에 치고 올라가면서 쫙 올라가 버렸어. 그 다음에 이제 태영건설.
14시 10분에 13,000원에 들어가서요.
예.
스탑을 12,900원에 놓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13,000원?
네,
이 만원대 초반은 두 틱만 해도 1%예요.
네.
그러니까 정말 신중하게 잘 해야 되고, 요것도 올라가면 뭐예요? 여기서 올라가면. 여기서는 패턴 1, 여기서는 뭐가 돼?
패턴.
패턴 3. 자, NC소프트에서도 거의 그런 그림이죠. 올라가고, 여긴 패턴 1, 여긴 뭐야 돼? 패턴 3. 응? 장대 양봉 나와서 전고점 지금 뚫었는데 내일도 양봉 나오면 여기까지 어때요? 갈 수 있거든. 그 다음에 태영건설도 마찬가지고 요 정도 선까지는 충분히 볼 수 있는 거니까, 한번 잘 지켜. 오늘 여기 151선에서 한번 눌리긴 한 거예요. 그죠?
네.
예. 여기도 보면 어때요? 여기 저항선 60분짜리에서 여기 한번 눌렸는데 한 번 더 시도해서 쫙 올라가갖고 이게 쭉 올라가면 NC소프트처럼 이제 최소한 여기, 그 다음엔 이제 뭐 어디? 이런 데까지 볼 수 있으니까 잘 지켜보시고. 또
신한지주.
신한지주. 신한지주. 예. 이것도 올라와서 N자형 이렇게 갈 걸 대비해서 이렇게 올라가면 뭐가 돼? 패턴 3. 오늘 60분짜리에서 시그널 나왔죠. 그죠?
네.
예. 5분짜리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셨어요?
11시 30분에 42,600원에 들어갔고요.
네. 네, 들어갔고 스탑은 400원.
스탑을 400원에 놨고요. 예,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자, 여기 11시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11시 10분에 5분짜리에서도 시그널이 나고 60분짜리 보면 좀 확대를 해보면 어때요?
11시에 어때요? 여기서 시그널 났죠?
네.
이렇게 5분하고 60분에서 동시에 시그널 날 때가 스탑이 제일 짧을 때예요. 예, 그때 한번 시도해 보는 게, 예, 좋아요. 또, 예.
거기까지 했어요.
연재씨,
금호석유요.
금호석유,
네. 이중바닥 보고 들어갔어요. 7만 원.
다중바닥이 있긴 있네.
아, 네, 7만 원이요.
7만원, 7만원에 들어가서, 여기도 시그널 나온 거 확인하고 들어간 거죠?
네. 네.
예?
네.
예.
70,400원 올라가는 거 보고 다시 스탑을 200원에 놓고,
이것도 같이 나왔지. 60분하고 5분에.
네.
그죠? 거의 같은 시차에 나온 거예요. 그러면 7만원 사고 얼마에 스탑 났다고? 69,000?
예, 그랬다가 70,400원 올라가는 거 보고 스탑 200원에 놓고, 예, 400원에 40% 매도하고요.
70,200원?
다시 11시 25분에 600원 올라가가지고, 예, 팔았네요.
다 팔았어요?
예, 그걸
잘했어. 잘 챙겼어.
그리고 W게임즈요.
W 게임즈. 예.
11시 20분에 49,300원.
이거는 왜 들어갔지?
이중바닥이었을 거예요.
주봉에 이중바닥이 있긴 있는데 이건 이미 지난 건데 11시에 들어갔어요?
11시 25분, 예, 20분쯤 49,300원에 들어가서
높이 들어갔네?
39,200원에 털렸고, 다시
그건 잘했는데 왜 이렇게 높이 들어갔지? 늦게 봤나?
이게 지지선 이중바닥이 있어가지고
아니, 그건 일봉이고 어디가 이중바닥이 있어?
일봉
일봉은 여기 이건 이중바닥이라고 보기 힘든데?
패턴 3도 될 것 같아서
패턴 3가 왜 돼? 패턴 3는 여기에서 영선에서 이렇게 딛고 올라가는 건데 이건 영선 밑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근거 없는 거 들어간 거야.
또 들어갔는데요.
하여튼, 예.
12시 20분에.
이런데 여기 따라 들어가면 안 돼요.
그래요.
어? 어. 열,
49,300원에 12시 20분에 다시 들어갔다가 스탑 1% 49,050원에 놓고, 그 다음에 12시 25분에 49,450원에 50% 팔고, 1시 30분에 49,700원에 팔고, 2시 9분에 5만원에 다 팔았어요.
예. 예. 음. 음. 음.
야, 올라가서 살려줬다. 올라가서 살려줬어. 이거 보통은 이게 언제가 어떻게 걸리냐면 지금 제 연재 씨가 이런 날짜에 걸리면 계속 털린단 말이야. 오늘 이렇게 쫙 뻗어줘서 이게, 예? 여기 중간에 낑겨 들어가서 보통 저기 한 거지. 사실은 매매하기 전 단계가 있고 지지선 파악하는 단계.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매매 단계가 있는데, 매매하기 전 단계는 이게 틀렸더라도 일단 들어가서 안 깨지고 나오면 그건 성공하는 거야. 예? 두 번째는 성공했는데 첫 번째 타겟 할 때 사실은 훌륭했던 건 아니야. 배운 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들어갔으니까. 그런 점은 매매일지에 꼭 써야 돼요.
네.
예, 그래서 개선해 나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자고요.
네.
예.
그리고 S&T 모티브
아, 맞아. 이거 있었지. S&T 모티브. 예.
11시 23분에
드디어 이중바닥 왔네.
네.
그치. 이거는 좋아. 어? 이거는 잘했어. 11시 23분에.
45,550원에 들어갔어요. 스탑은 45,450원.
털렸네.
그래, 예, 털렸어요. 그래서 다시
왜 이렇게 짧게 놨어?
그래서 털려가지고요. 3시에 다시 45,550원에 다시 똑같은 가격에 들어가서 스탑은 이전 저가 45,050원에 놨고요. 3시 20
여기다가 놓는 게 좋지, 이제는. 응?
이전 저가요.
요쯤에다가. 이전 저가가 45,150원인데, 그러면 100원쯤에 놓든지, 150원쯤에 놓든지. 하여튼, 첫 번째, 한 두 틱에 털린 거는 잘했어. 응? 응.
그래서 3시 3분에 45,550원.
550원에 들어갔어?
그래서 3시 20분에 45,650원에 40% 매도했어요.
그 스탑만 여기에 이제 놓고 월요일 날 대응하면 돼요.
네, 네.
예.
그리고 신한지주.
오케이. 신한지주?
신한지주 42,650원. 11시 33분.
예, 들어가서.
550원에 털렸고 다시 12시 22분에 42,700원에 들어가서 500원에 털렸고 2시 40분에 650원에 들어가서
재현 씨, 이거 보면 이런 데 들어가면 여기 저가가 나오잖아요.
네.
이 밑에다 놓는 거야. 한 틱 밑에다가. 이 어중간에다가 지금 계속 나가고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털렸잖아.
이전 저가요? 음, 이전 저가 한 틱 밑에.
응? 여기서 들어갔으면 이전에 저가가 어디야? 여기가 아니라 여기가 오늘의 저가잖아. 그죠?
예.
이런 데다가 놨어야지.
그러게요.
그래도 0.5%밖에 안 되는데. 응?
그렇게 해서 스탑 조절을 하고, 60분 봉도 마찬가지. 60분 봉도 내가 여기 들어갔어. 어? 봐요. 여기 진입했어. 그럼 이전 저가가 여기지.
네.
요 밑에다 스탑 놓으면 돼. 5분짜리도 마찬가지고. 알았죠?
네.
네.
2시 45분 42,800원에 다 팔았나? 40%만 판 것 같아요. 40%만 팔았어요.
그거를 확실하게 해야지. 저기 하면 안 돼요. 어?
이전 저가 한 틱 밑에.
돈이니까.
네.
어? 내가 얼마에 팔고 얼마에 스탑 있는지 내 돈인데 내가 신경 안 쓰면 누가 신경 쓰겠어. 그래서 요 신한지주는 다음 주에도 요거 한 번 더 왔다가 이렇게 가면 패턴 3이 되니까 지켜보시라고.
네.
예, 오늘 이걸로 매매 복귀를 마치겠습니다. 주말 편안히 쉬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